모음만 붙이는 거예요. 어, 에, 오, 에, 어, 으, 어, 으, 이런 식으로. 너무나 보 이런 식으로. 이걸 연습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세게.
이거 못 쓰겠네.
근육, 근육 훈련하는 거예요? 내려요. 네, 올려요.
아, 그런가?
어, 어, 근데 내려가요. 다시.
안녕하세요, 김채연입니다.
어떤 차이인지 알겠어요? 노래는 그걸 계속 들고 있어줘야 돼요. 어, 어떤 차이가 있어요?
앞으로 나아간다는 게 느껴져요. 닫고 했을 때는 여기서 약간 머무르는 느낌?
그거를 아를 아를 마지막 아를 붙잡아 두고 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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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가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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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?
아, 약간 신기하다. <laughs> 되게 신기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어,
한 번도 거기까지 이렇게 편하게 올라가 본 적이 없다 보니까.
음. 너무나 행복했던 그녀는 모음만 붙이는 거예요. 어, 에, 오, 에, 어, 으, 어, 으, 이런 식으로. 어, 이렇게 가야 돼요. 너 아니에요. 너무나 보 이런 식으로. 이걸 연습한 다음에.
이거 못 쓰겠네.